하나는 절대값이고 하나는 가우스지.
네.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아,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 하나씩 따져. 우선 절대값 여기부터 봐야 될까?
네요.
음, 이쪽부터 볼게. 여기가 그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 이렇게 나눠.
네.
그럼 그대로잖아.
네.
더하기 가우스 x 마이너스 삼인데 요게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걸 그리지 말고 x 더하기 가우스 x를 한번 생각을 해봐.
네.
그거를 x축으로 삼만큼 옮긴 것 뿐이잖아, 얘는.
네.
그치?
네.
그거 알아? 평행이동?
네.
음. 그래서 여기다가 영을 넣어봤더니 영 나오지?
네.
자, 영부터 일까지를 넣으면 그대로 x가 이렇게 돼.
네.
근데 일이, 일이 딱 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부터는 여기에 일 점 삼을 넣었다고 해봐. 일 점 삼.
네.
그럼 여기는 일이 되잖아.
네.
일 더하기 일 점 삼이 이 점 삼이 되니까 여기서 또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
네.
그 다음에 어, 이를 넣으면 얘가 사가 되는 거야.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이를 넣으면 여기가 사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
이거 되는데요?
음, 음. 근데 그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옮긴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일, 이, 삼이면 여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이쪽으로 옮긴 거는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우선. 근데 얘는 영보다 작아 커.
좋아요.
이쪽으로 가봤자 계속 크지?
네.
난 작거나 같은 거 구하고 싶은데.
네.
그럼 같은 거 딱 하나에 나오지, 우선 삼. 음. 삼은 답이 돼야 안 돼?
돼요.
네, 삼은 답이 되지. 자, 두 번째 그러면 x가 삼보다 작을 때를 한번 구해봐야겠네.
네.
삼보다 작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
네.
이거는 혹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 더하기 가우스 x 이것을 x축으로 삼만큼 옮긴 거야. 그러니까 이걸 먼저 그리자고.
네.
이것도 영일 때는 영이야. 얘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에 있으면 있잖아.
네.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가.
네.
<clears throat> 근데 마이너스 x는 원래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마이너스 x에다 마이너스 일 하니까 요렇게 생기겠지.
네.
응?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그래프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일 하면 아래로 옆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어, 마이너스 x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한 거지.
네.
그래서 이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일까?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긴 마이너스 일, 여긴 플러스 일에서 영 되겠지 이렇게.
네.
자, x가 여기에 있는 이건 나중에 옮길 거야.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아, 아니 마이너스 일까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여기는 이쪽 뒤쪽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이만큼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걸 두 칸 내려주면 또 이렇게 생길 거지.
네.
여기는 비어있고. 어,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애들이 다 되거든?
네.
그러니까 이게 어, 또 삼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이렇게 돼.
네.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이 다 영도 되고 영보다 작다도 되잖아.
네.
삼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거나 같다. 삼일 때도 답이 됐으니까.
음,
응?
네.
알 것 같아? 좀 어려운데. 그래서 가우스가 있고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는 먼저 절대값을 기준으로 우선 나눠서 그 안에서 가우스를 또 기준으로 또 나눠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요걸 연습을 지금 많이 해놓으면 그 수원 때도 그래프가 되게 편해져. 그래서 꼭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